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제가 오늘 밤에 날도 굉장히 춥습니다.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삼 부 귀농 절대 하지 마세요 삼 부인데요. 지금 앞에 보이는 것이 전경이 저희 마을 전경입니다. 저희 집이 제일 윗집이어서, 어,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데요. 음, 저기 켜있는 조명 중 하나가 우리 집 앞에 설치되어야 할 조명인데 우리 집 앞에 설치가 되지 못하고 마을에 설치가 됐습니다. 그 군청에서 나름 특별히 우리 집에 이렇게 하기로 했었는데 중간에 오는 과정에서 마을로 빠져나가서 마을에 설치가 되고 저희 집은 이렇게 컴컴하니 이렇게 가로등 하나 없이 백오십 미터를 걸어 올라와야 됩니다. 그런데 한적하니 좋지요. 이런 전경만 가지고는. 그렇지만 음, 우리가 모르는 또 우리가 잊고 살았던 그 부분을 하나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 시골 텃세, 시골 인심, 음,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하는데요. 예전부터 텃세가 있었는데 그 텃세를 경험하신 분들이 적기 때문에 시골 텃세, 요즘 텃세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실제 예전에는 텃세라고 하기보다도 뭐 마을 단위 뭐 깡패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그런 정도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제 어릴 때 기억에 지금부터 오십 대 초반은 조금 얘기 정도는 들어봤을 것이고, 저희 또래는 실제 경험한 세대고, 그 우리 어머니 아버지 세대는 뭐 더 심했다고 하니까 거기는 제 어머니 아버지 세대는 모르겠고, 지금 육십 대에서 칠십 대 정도 되시는 분들은 제 얘기를 들으면 아 맞아 그때 그랬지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종종 또 이런 부분을 또 유난히 또 기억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게 무엇인가 하면 우리 어릴 적에는 시골로 이사를 들어오시는 분들이 거의 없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없었고, 외지에서 마을에 들어오는 정도는 이제 먹고 살기 힘들어서 농사지어서 머슴을 살러 오는 경우는 있었는데, 음, 내가 우리 마을에 사는 동안에 이사를 들어와서 산 집은 딱 두 집이 있었는데요. 그 두 집이 그 전에 생각해보면 당한 텃세를 어릴 적 모습으로 기억해보면 삭막합니다. 그 어릴 적에는 이제 육십 대, 칠십 대 되시는 분들은 이제 학창 시절이었겠죠. 학창 시절에 다른 마을에 친구와 더불어 놀러 가다가 선배들한테 만나서 험시 두들겨 맞은 그런 경험이 한 번쯤 있으시리라고 이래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에 실제 저도 그랬고, 그때 당시 시골에는 남의 같은 면 소재지에 있는 마을 자체에서도 다른 마을로 놀러 가기도 참 어려웠습니다. 그때는 왜 그랬는지 마을만 지나가면 잡으다가 두드려 패고 이상한 짓 하고 그냥 막 아주 그냥 조폭들도 아니고 진짜 그렇게 그렇게 살고, 그 내 어린 기억에 마을에 두 집이 이사 와서 사셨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진짜 머슴처럼 종처럼 그렇게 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이 텃세를 얘기를 하면서 귀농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얘기를 드린 거에 대해서는 꼭 귀농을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리고 또 귀촌, 꼭 귀촌을 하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 역시 아닙니다. 본인 여하에 따라서 조금의 생각은 달라지겠지만 이게 옛날 시골 인심하고 지금 시골 인심하고 달라졌다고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에 우리 제가 잘라서 팔십오 년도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팔십오 년도 이전에는 농업 생산국이었습니다. 우리가 팔십칠, 팔십 년도 초반부터 경제화가 돼서 이렇게 서울로 각지로 전부 다 떠돌아가고 전부 다 떠나가면서 이제 서울 쪽 경기 지역 뭐 이쪽에 공장을 찾아갔는데요. 그 이전에는 시골 인구가 어마무지하게 많았습니다. 거기에 대표적인 예로 제가 다닌 국민학교, 지금은 초등학교라 그러죠. 거기에 초등학교가 약 삼천육백 명 정도가 됐습니다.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삼천육백 명 됐는데 지금은 다 해서 사백 명도 채 되질 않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줄었는가 알겠죠? 사람이 몰리는데 뭐든지 돈이 된다고. 그때까지만 해도 농수산물이라든지 이런 걸 수입을 거의 하지 않고 수출을 하는 그런 입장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산업 기반이 없었기 때문에 농업 국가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시장에 장날 같은 데 가면 인심이 후덕하고 싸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겠지만은 실제 시장에 가셔서 그때 당, 그때 당시 남자분들한테 혹시 이렇게 뭐 사본 기억 있으신 분 그렇게 많지 않으시리라고 봅니다. 그때는 일 원짜리 십 원짜리까지 따지던 그런 시절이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의 값어치가 농산물로 인한 어떤 삶의 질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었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이제 도심지로 이렇게 떠나고 나서 기계화 영농이 되고 도심지에 있던 사람들이 시골에 놀러 오고 이러면서 하루 일일 생활권에 접어들고 이래 하면서 인심이 변하기 시작한 것이 아니고 그때부터 모든 사람들이 조금씩 깨우쳐지기 시작을 한 겁니다. 사람이 일일 생활권에 접어들면서. 그리고 시골 인심이 더더욱 나빠졌던 경우 중 하나를 제가 예를 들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시골에 경치가 좋고 풍광이 좋은 곳은 이 현 지역에 있는 사람 땅이 아닙니다. 마을 지역 사람들 땅이 아닙니다. 다 외부에서 들어온 외지 쪽에 계신 분들이 그 땅을 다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그게 왜 그렇게 현상이 생기냐면 시골에 뭐 모를 적에 시골에 농토를 사서 반 땅 투기로 이렇게 해서 들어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기에 이 농사를 진짜 목적으로 들어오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농사를 목적하지 않고 투기를 목적으로 들어오신 분들이 첫 번째 들어오신 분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나름 사나운 인심도 생겼고, 또 예전 농사 지을 때도 보면은 지주라고 아시죠? 지주. 땅 좀 가지고 있는 사람들 밑에 밥 빌어 먹고 사는 사람이죠. 쉽게 얘기해서 논 갈아주고 뭐 벼 베주고 모 심어주고 뭐 농작물 도와주면서 이렇게 난리를 하면서 사는 사람. 그러니까 아주 옛날로 따지자면 양반 하나에 천 명의 식솔이 따랐다고 얘기하는 것과 거의 비슷하겠죠. 그러면서 마을 인심이 왜 야박해지냐 하면은 그 중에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름 좀 잘 살고 나름 큰 소리깨나 치던 사람들이 진짜 강한 텃세를 부리지, 진짜 열심히 시골에서 자기 땅 지어먹고 조금 해갖고 사시는 분들은 지금도 인심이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은 남과 굉장히 많이 협조적이고, 그렇지만은 그런 분들 중에 개중에 한 명씩 계시겠지만은 대부분 텃세를 부리고 하시는 분들 보면 내 마을이 최고인데 뭐 이래 텃세를 부리시는 분들 대부분 보면은 옛날에 속된 말로 방귀깨나 끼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대부분. 그리고 시골 인심, 내가 이번에 이 영상을 올리게 되면서 많은 분들이 그 정도 뭐 생각도 안 했느냐, 뭐 시골 살기 좋지 않느냐 이런 식의 말씀하는데, 여유가 있으시다면, 돈이 좀 있다면, 나름대로 어떤 금전적인 걱정을 덜 하시는 분이라면 귀농 아니라 귀촌을 해도 되고 귀농을 해도 그 무엇인들 못하겠습니까? 자본주의 국가에서. 그렇지만은 돈만 가지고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인간 세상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 역시도 그런 쪽에 속하는데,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이러니까 농사에 실패한 자네 뭐 진-, 그렇지 않습니다. 실패한 자 아닙니다. 사회에서 성공했던 사람 중 한 사람입니다. 나름. 지금 현재, 현재 역시도 밖에서 프리랜서로 일할 정도의 능력이 되는 육십 대이고요. 그리고 시골 농사를 지으면서 더 답답한 것이 있습니다. 농사를 지으러 와서 이렇게 제가 처음에 과수원을 이렇게 했었는데, 그 과수원을 갖다가 농약 방제는 무엇을 할 것이며 어떻게 할 것이며 이론상으로는 진짜 남 먹지 않으리만큼 머릿속에 담고 있습니다만은 그 당시는 머릿속에 든 것만 가지고는 현장 실무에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 곳을 다니면서 이렇게 농약을 무엇 쓰냐 무엇 쓰냐 무엇 쓰냐 자꾸 물어봤는데, 한 번은 대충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딱 가면 하던 농약도 안 하고 같이 혼합하던 농약 병도 감춰버립니다. 안 가르쳐 줍니다. 절대로. 그리고 지금 고추 농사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지금은 제가 고추 작물 하나에 대해서만큼은 박사가 됐습니다. 우리나라 그 누가 이 얘기를 해도 큰 소리 칠 수 있을 정도로 고추 농사는 잘 짓습니다. 우리 마을에서도 진짜 두 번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고추 농사를 제가 잘 짓습니다. 그 이유는 뭐겠습니까? 실패와 실패를 거듭하고 어떤 타인들로부터, 타인이 아니죠, 같은 마을 사람들로부터 조롱 아닌 조롱을 받고, 하여튼 일반적인 사람의 생각으로는 감히 상상도 못할 그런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방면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뭐 기능, 뭐 용접에 대해서도 많이 알고 또 어떤 건축에 대해서 뭐 다방면으로 좀 많은 나름대로의 공부를 많이 한 그런 사람 중 한 사람인데, 이 시골에 들어오게 된 요인 중 하나는 사업을 하다가 한번 폭삭 망하고 또 사회생활하다 사업을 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사람들한테 치이고 얼마나 사람들한테 배신을 많이 당했던지, 아유 차라리 이럴 바에는 농촌에서 그냥 가서 혼자 농사 지으면서 되든 안 되든 속 편하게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싶어서 귀농을 하게 된 사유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 제가 성공을 거두지 못했다면 귀농 감히 못하겠죠. 돈 몇십억 이렇게 들고 들어와서 편히 살겠죠. 하지만 모든 사람은 그렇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어 합니다. 저 역시 그렇습니다. 제가 농부의 자식이었고 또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그렇게 못 사는 사람도 아니었는데 본의 아니게 땅 한 평 물려받지 못했습니다. 뭐 물려받지 못해서 원망스러운 것은 아니고 그럴 만한 또 사정이 있었기 때문에 못 받았겠지만은, 그러고 나서 여기 와서 땅을 제 소유로 뭐 한 만 평 이상을 소유를 했습니다. 했지만은 그 다 부리는 데에는 문제점이 너무 많았고, 제가 그동안에 가지고 들어왔던 거 돈 다 탈탈 털어먹고, 만약에 제가 그 어떤 기능이나 기술이 없었다면 지금쯤 진짜 신용불량자는 둘째치고 길거리에 내앉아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러는 과정에서 저와 같은 경우를 겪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유튜브라 하는 이 자체 역시도 이 시골의 현 사정에 눈이 어두우신 분들, 도시, 도시 촌놈이라고 그럽니다. 시골에 도시 촌놈. 그냥 예전처럼 시골 구덕하고 이렇게 반겨주는, 그때는 모든 사람들이 시골 가족도 많고 먹고 살기 급급했기 때문에 그 작은 농산물이라도 팔아서 충분한 식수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됐지만 지금은 그렇지가 않지요. 오히려 도심 속에 사는 것이 마음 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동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희 집 개 진짜 제 자식처럼 그렇게 좋아하고, 내가 하고 싶은 농사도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싶으면 말고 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왔는데, 막상 농사를 시작하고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거하고 마을에서 대하는 것하고 또 군 마을뿐만이 아닙니다. 읍면동 할 거 없이 그 마을에 누구 뭐 어떻게 하면 소문이 다 나버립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제가 여기서 농사를 지으면서 우리 마을에 계신 분들을 인력으로 이렇게 노를 얻어서 이렇게 써본 적이 딱 두 번밖에 없습니다. 그 나머지는 읍내에 나가서 다른 마을에 계신 분들을 모셔다가 도움을 받고 이래 했습니다. 여기 댓글에 보면은 몇천 평, 몇몇 평 해야 타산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귀농에 어떤 관심이 있으신 분이 있으시다면 거기에 대한 최종 목적지를 제가 하나 말씀드릴까 합니다. 저하고 제 처하고 둘이서 숙련된 농부라셈 치고 말씀드립니다. 둘이서 최고로 지을 수 있는 농사의 평수는 삼천 평입니다. 삼천 평. 둘이서. 그것도 한 작물을 삼천 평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하고요. 한 작물을 했을 때 천오백 평은 한 부부 둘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병행해서 하는 것은 이천 평까지는 쉬어가면서 할 수 있고요. 삼천 평은 조금 부지런히 움직여야 됩니다. 조금이라고 <laughs> 말하기에는 뭐하지만은 참 죽을 똥 살똥 삼천 평은 해야 되고요. 그냥 내가 소일거리 삼아서 이렇게 먹고 사는 채전밭이라 하면은 뭐 크게 관계없겠죠. 조금 내가 먹을 거 장만하고 한다면은 뭐 그 크게 문제될 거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내가 뭔가 먹고 살 정도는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돈을 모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먹고 살 정도. 뭐 제가 국민연금 한 백만 원 나오니까 그거를 뺀다 셈 치면, 물론 대부분 요즘 국민연금 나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없으시겠습니다만, 그걸 빼고서도 한 달에 백만 원 나와야 살지 않겠습니까? 백만 원. 국민연금 빼고 그거 없다 셈 치고 시골에 돌아서 백만 원 정도는 소득이 돼야 일 년에 천이백만 원 되지 않습니까? 천이백만 원을 벌려면 이천 평은 하셔야 됩니다. 천이백만 원을 벌려면. 거기서 이천 평에서 예를 들어서 한 이천만 원을 벌었다 셈 치면 팔백만 원은 약값으로 들어갑니다. 약값, 농약, 씨앗, 비료 이런 거 장비 때 한 팔백만 원 들어갑니다. 그 나머지 천이백만 원이라 하는 돈은 내 순수 인건비가 천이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일 년 동안에 벌어들인 인건비가.
그리고 이 얘기를 하는 이유 중 하나는 진짜 귀농을 하시고 싶은 분이 있고 농사에 대해서 소득을 내고 싶다 하면 요즘 스마트팜 뭐 어찌고 이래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렇게 많은 돈을 투자해서 돈 못 버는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많은 돈을 투자해서 작은 돈을 버는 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이지만은 적은 돈을 투자해서 많은 돈을 벌라, 벌라 셈 치면 많이 힘이 듭니다. 이 그리고 농사는 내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하늘이 주는 만큼 받습니다. 그리고 모든 분들이 생각하시는 개념이 농사 조금만 먹고 살 만큼 지지 뭘라 그리시갖고 고생을 하느냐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시골 인심을 많이 야박하다고 탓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우리가 어릴 적 생각해보면 시골 인심이 탁한 것이 아니고 예전부터 시골 인심은 고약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이 각성바지라고 그러나요? 각성바지. 같은 성씨들이 모여서 사는 집장촌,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은 영상이 긴 관계로 이쯤에서 마치고 다음번에 어떤 곳을 가야 진짜 귀농을 슬기롭게 할 수 있고 어떤 식의 작물과 어떤 식의 농사를 지어야만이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는가, 또 지역별로 특색이 어떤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과거 사회부터 지금 현재까지 알고 있는 우리들의 어떤 텃세에 대한 어떤 개념 자체를 느끼지 못하던 부분을 예전부터 있었던 것을 현재에 와서 느닷없이 생긴 것처럼 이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혹시 많이 계실까 봐서 만든 영상이었습니다. 다음 편에는 진짜 귀농하기 좋은 지역과 귀농을 해서 무엇을 했을 때 텃세를 받지 않고 안정감 있게 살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관계로 이쯤에서 줄이고 다음 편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